한다면 도시 사회를 담는 인데요.
지난 30일 과천시민회관 소극장에서 저녁 7시에 시민이 그리는 과천의 미래 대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올해 아마 과천 내에서
과천에 있는
이날 토론회는 김종촌 시장과 시민들은 물론 학계 전문가 등이 참여한 가운데 주제 발제와 토론회로 2시간 30여 분 동안 개최됐는데요.
얘네들이 아예 들어오지 못하게 생활도 갖고 이제 확실하게 좀 따져보는 중요한 우리가 인구가 줄어들지 않습니까?
이날 주제 발제에 나선 수원대학교 도시부동산 개발학과 박재훈 교수는 과천의 경쟁력 강화 방안으로 안양과 강남권을 흡수할 수 있는 도시, 문화예술과 IT 산업 등으로 젊음을 느낄 수 있는 중심부가 살아나는 미래상을 제안했습니다.
인구가 줄어들면은 결국은 컴팩트 시티로 가야 되는 거예요. 왜? 도시가 쓰는 예산 내지는 비용을 줄여야 하는 이가 성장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땅에 용적률 100% 안 되는
또한 어반 플랫폼 김형구 소장은 과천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사회를 담는 도시의 지속성을 주제로 과천의 다음 세대를 위해 개발에 앞서 그린벨트의 체계적인 관리 방안 수립이 우선되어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문제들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이제 도시에 대한 두 가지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80년대 보면 가장 이슈되는 부분은 어떤 부분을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까? 저는 역시 균형이
이날 2부 토론회에서는 좌장 협성대학교 이상문 교수의 진행으로 대진대학교 도시부동산공학과 최주영 교수와 서울대 정송훈 박사가 토론자로 새로운 도시 재편 상황에 대한 과천의 수용을 어필했습니다.
시설이 꼭 중심이 되는 행정가는 엘리트직 낮은 것에 대해서는 저도 불만스럽고 뭔가 이루어졌으면 좋겠는데.
시민들도 의견 개진을 통해 개발로 인한 역차별, 젊은 세대 유입을 위한 개발 전략과 주거 환경, 세수 확보 방안 등 다양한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정부 청사 공관장이 해준 혜택에 이런 것도 못하고 있는 과천의 미래거든요.
한편 과천시는 이번 대토론회에서 제시된 시민들과 전문가들의 의견을 반영해 과천시의 미래 발전 전략을 조성해 나갈 전망입니다.
그렇다면 이유가 있어야 될 것이고 과천도 마찬가지로.